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가수 박지후가 드디어 4월 신곡 발매 소식을 전격 공개했는데요. 이번 곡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분위기부터 다른데요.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 박지후의 여자친구의 정체 알고 계셨나요? 정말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저희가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게요. 게다가 박지후 가족의 숨겨진 이야기까지, 여러분이 몰랐던 박지후의 진짜 모습 오늘 전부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들 파장이 시작됐다. 감성의 대명사이자 음색 장인으로 불리는 박지후가 드디어 돌아온다. 그러나 이번 귀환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다. 음악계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충격을 안겨줄 초대형 폭탄과도 같은 이야기들이 연이어 터져나오며 모든 관심이 그의 일거수일투족에 쏠리고 있다. 4월 박지후가 공개한 신곡 발표 소식은 그 자체로 엄청난 화제를 낳았지만 그보다 더 큰 충격은 바로 그동안 철통 보안으로 감춰져 있던 연인의 정체가 세상에 드러났다는 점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했다. 지난 2일 서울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단독으로 진행된 인터뷰에서 박지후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카메라 앞에서 웃고 노래하던 그 모습 뒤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깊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었다. 이번 노래는 제 인생의 고백이에요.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이 한마디는 인터뷰장을 단숨에 고요하게 만들었고 그 순간부터 박지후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됐다. 사랑, 이별, 그리고 그 안에서 얻은 치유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은 이번 신곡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을 녹여낸 다큐멘터리 같았다. 그는 말했다. 그동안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진짜 자신의 모습을 드디어 음악으로 풀어낼 준비가 되었다고. 이 곡은 감미로운 R&B 선율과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의 조화 속에서 박지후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해 만들어낸 진심의 결정체다. 오랜 시간 대중 앞에 서온 그였지만 이렇게 속내를 털어놓는 건 처음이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곧 이어진 충격적인 고백으로 밝혀졌다. 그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맞아요. 저 연애 중입니다. 세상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다. 팬들은 경악했고 언론은 술렁였으며 SNS는 연일 박지후 관련 해시태그로 도배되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연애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던 그가 갑작스럽게 연인을 공개한 것. 그것도 대중의 상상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였다. 처음에는 그저 조용한 외국인으로 보였던 그녀. 그러나 밝혀진 그녀의 정체는 세계적인 미디어 그룹의 상속녀이자 글로벌 아트 프로젝트를 이끌며 국제적인 자선 활동까지 활발히 펼치고 있는 인물이었던 것이다.
팬들은 소름이 돋을 정도로 정밀한 추리력으로 그녀의 존재를 파악했고 결국 수많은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며 이 놀라운 진실이 세상에 드러났다. 박지후는 그녀와의 만남이 운명 같았다고 고백했다. 지난해 12월 제주도의 한 작은 갤러리에서 마주한 그 순간을 그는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말했다. 그 짧은 순간에 서로의 눈빛이 부딪혔고 그 속에서 그는 위로를, 그녀는 울림을 느꼈다고 했다. 음악과 예술이 교차한 그 지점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이야기는 어느새 박지후의 삶 전체를 감싸는 따뜻한 감정으로 번져갔다. 그는 말했다. 그녀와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져요. 마치 음악처럼 제 삶을 조율해주는 사람이에요. 그 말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과 감사가 담겨 있었고 그 눈빛은 지금껏 무대 위에서 볼 수 없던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대중의 감정은 또 한 번 뒤흔들렸다. 그가 이번에 공개한 이야기 중 또 하나의 핵심, 바로 그의 가족사였다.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오랫동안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이야기. 그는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는 제가 3살 때 집을 떠났어요. 어머니는 혼자서 저와 동생을 키우셨고 그 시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어요. 그 말 한마디에 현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화려한 무대에서 찬란하게 빛나던 그의 모습 뒤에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깊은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다. 그의 어머니는 낮에는 마트 계산원으로, 밤에는 음식 배달을 하며 아들을 키워냈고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음악학원비를 마련했다. 박지후는 그 어머니의 희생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에 단 한 번도 레슨을 빠지지 않았고 항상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그 사랑 속에서 자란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보답하기 위해 음악을 선택했다. 그의 노래가 유난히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이유는 바로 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어있던 멜로디 덕분이었다. 또한 그의 동생 박세진 역시 형의 길을 따르고 있다. 현재 유럽에서 미술을 공부 중인 그는 형의 음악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고 최근에는 작곡까지 시작했다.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온 두 형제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처럼 아름답고 따뜻하다. 사람들은 이제야 알게 되었다. 박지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아들이자 형으로서 살아온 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러한 모든 이야기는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휘감았다. 박지후가 직접 참여한 신곡 발표에 이어 그의 사랑, 가족, 그리고 인생 이야기가 전해지자 팬들은 댓글창에 눈물 어린 메시지를 쏟아냈다. 이제야 진짜 박지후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의 노래가 왜 그렇게 가슴을 울렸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이 사람은 그냥 스타가 아니라 하나의 서사 그 자체입니다. 그동안 완벽한 퍼포먼스와 절제된 이미지로만 알려졌던 그가 처음으로 자신의 내면을 꺼낸 만큼 그 울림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하나의 감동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기록하기 위한 프로젝트가 현재 한창 진행 중이다. 박지후의 인생을 가까이에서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유튜브 시리즈가 제작되고 있으며 그 첫 회는 4월 말 공개될 예정이다. 그의 유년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여정, 음악이 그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그 조용한 일상 속 생각들까지 담길 예정이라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른다. 이 시리즈를 통해 우리는 단지 가수 박지후가 아닌 사랑하고 고민하며 성장해온 한 사람으로서의 진짜 박지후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저는 항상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어요. 사랑에 대해, 가족에 대해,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이건 제 운명이니까요. 그 말 속엔 흔들림이 없었고, 오히려 그 어떤 무대보다도 진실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2025년 4월, 우리는 다시 한번 그의 목소리로 세상에 울림을 던질 날을 기다린다. 이제 우리는 단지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이야기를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부터 진짜로 시작된다.